안녕하세요. 헬로도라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저 학원 파우치, 학원 필통 좀 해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이거는 저의 학원 필통이고요. 학원 필통이어서 진짜 다 쓰레기들 정도 다 갖고 다니고 있어요. 진짜 다 별거 없고 진짜 다 이상한 것들이랑 뭐 샤프 다 쓰레기 막 그런 것도 막 들고 다녔으니까 진짜 이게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막 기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별거 없어요. 진짜. 제가 학교 파우치는 진짜 막 이쁜 것들만 들고 다니고 막 핑크핑크한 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피톤 파우치 막 그런 거 들고 다니고 있는데 지금 피톤 학교 학원은 그러니까 적당한 것들 있잖아요. 그냥 쓸모없는 것들만 갖고 다니고 있으니까 뭘 안 해주셔도 좋겠고요. 그리고 구독자가 100명이 되면 제가 진짜 이번에 진짜로 제가 100명이 넘으면 자, 화장품 이뱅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화장품 이뱅 그거는 제가 미리 올려놓을게요. 올려놓을 거니까 구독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100명이 아니다. 200명으로 할까? <laughs> 200명으로 할게요. 그 다음 100명이면 저 방송계로 해드릴 거고 200명이면 저 그거 이뱅 해드릴게요. 저는 먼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그 원마운트 옆에 쇼핑몰이나 그런 것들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시내 같은 데가 있어요. 원마운트에. 그래가지고 거기서 산 거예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그 트위터 그거 같아요. 뒤에 저 이름 있고 일단은 먼저 이렇게 안에 있어요. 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떻게 어디다가 여기다가 아무거나 그냥 발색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먼저 샤프들을 좀 다 꺼내보도록 할게요. 샤프는 제가 다, 저 샤프, 저 문구랑 화장품이 좀 많은 편인데 옷이나 그냥 신발이나 가방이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은 편인데 저희 엄마 아빠가 좀 많이 사주셔서 근데 여기가 다 쓸모없는 것들만 좀 갖고 다녀요. 일단은 집에 다 있고 리락쿠마 이거 샤프 좀 귀여워서 그냥 갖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이마트에서 3,000원 주고 산 샤프 진짜 편하고 좋아요. 약간 두꺼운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샤프, 이것도 샤프. 이건 조금 불편해요. 이건 좀 편한데 이거는 좀 불편, 너무 딱딱하다 해야 되나? 좀 그래요. 그다음 요거는 샤프. 이게 모양이 슬라임이라서 이래야 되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진짜 좋아요. 진짜 폭신폭신하고. 그리고 샤프 지금 다이소에서 원래 EB 아니면 B 사려고 했는데 EB랑 B가 다 떨어져가지고 HB 할 수 없이 급한 상태로 이걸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핑크색, 하얀색, 요 샤프는 핑크색, 하얀색, 보라색, 하늘색, 그리고 요색 또 하나 더 있는데 뭔 색이지? 잠시만요.
아니네, 이렇게 네 가지, 아, 다섯 가지 색이 있는데 요거 빼고 네 가지 그 색은 학교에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일단 이거 진짜 이상해요. 뚜껑 다 잃어버려가지고 그냥 이상해가지고 학원에서 들고 다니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뚜껑 없어져가지고 학원에서 잃어버려가지고 일단 이것도 학원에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진짜 편해요. 일단 스푼 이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고체형광펜 이렇게 두 가지 들고 다니고 있는데 고체형광펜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학원에서 고체형광펜 쓰지 말고 그냥 볼펜만 쓰게 해요. 진짜 부드럽게 잘 써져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색깔? 이거 저는 이런 촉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하나에 4,000원인가 5,000원이죠. 근데 더 비싼 게 더 안 좋아요. 너무 이게 부드럽지 않아요. 요건 진짜 부드럽거든요. 진짜 부드럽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부드럽지도 않고 약간 꺼끌꺼끌하면서 발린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좀 별로예요, 이것도. 그리고 이거가 세트로 제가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저 세트로 들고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서 일단은 먼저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고, 이건 저렴한데도, 가격도 저렴한데도 또 더 이렇게 부드럽게 잘 써지고 가분하는 것 같아요. 진짜 저렴한데 좀 이것도 편하고 부드럽고 제가 진짜 안 좋을 줄 알았어요. 좀 싸가지고. 근데 은근 편하고, 네, 얇은 게 전 좋은데 얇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지우개 진짜 잘 지워져요. 그리고 형광펜은 제가 이렇게 두 가지 들고 다니고 있어요. 형광펜은 제가 막 많이 들고 다니는 거 애들 막 제일 싫어요. 쓸데없이 막 너무 많이 들고 다니는 거. 그래가지고 이거 헬로키티. 그리고 이거는 영어 못해요. 일단 먼저 핑크 색깔 헬로키티, 이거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 두께 조절이 진짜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잘 쓰고 있는 거예요. 진짜 두께 조절이 잘 돼요. 그리고 이건 두께 조절이 아예 안 돼요. 근데 이건 진짜 잉크가 많이 신나고 완전 부드럽고 좋아서 잘 쓰고 있어요. 진짜 좋아요, 이거. 그리고 자. <laughs> 이게 원래 이렇게 막 구부리는 거 있잖아요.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막 구부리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15cm부터 30cm까지, 아니 1cm부터 30cm까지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구부려가지고 하는 거. 그래서 그걸 이렇게 확 분리해가지고 하나는 이렇게 불어넣고 이거는 이렇게 멀쩡히 있어가지고 이걸로 들고 다니고 있어요. 학원에서. 학교에서 딴 거 다 들고 다니고 있어요. 헬로키티. 그리고 제가 검은 볼펜은 이렇게 두 가지를 들고 다니고 있는데 제가 파란 색깔 볼펜은 좀 잘 안 써가지고 많이 안 들고 다녀요. 그래서 하나 정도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 이런 색깔 나고 진짜 부드럽게 잘 써지고 약간 무거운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편하고 색깔 발색력도 뛰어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검은 볼펜 이렇게 세 가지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랑 세트니까 뺐어요. 일단 이거는 향기 나는 건데 이거 향기 나는 거 이거 약간 초콜릿 향이 아니라 뭐 해야 되지? 약간 바카 아닌데? 뭐라 해야 되지?
몰라. 그래서 일단 이건 진짜 많이 썼죠. 저 이거 5통째예요. 너무 편하고 저 이거 색깔별로 다 있는데 요거 그 빨간색은 다 썼고 요거 진짜 잘 썼 5통째예요. 진짜 잘 써요. 이거 이렇게 진짜 저는 이런 게 좋거든요. 이렇게 약간 얇으면서 잉크 많이 쓱 새어나오면서 부드럽고 향기 나는 이게 좋기 때문에 이거 되게 되게 들고 다니고 있고요. 이건 0.7, 아니 1.0. 저는 좀 두꺼운 거 싫은데 요거는 은근 진짜 편해가지고 두꺼워 잘 들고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편하고 진짜 저 사랑. 학교에서는 또 들고 다니고 있어요. 학교에서는 이게 저희 집에 5개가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빨간 색깔 다 들고 다니고 있고 파란 색깔, 검은 색깔 다 들고 다니고 있고 이거는 마지막. 이건데 이거는 네임펜인데 네임펜. 저거는 이거 홈플러스에서 되게 저렴하게 주고 샀는데 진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유성이어서 잘 지워지지도 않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네임 CD펜 유성. 유성이 잘 안 지워지잖아요. 그리고 이거 연필은 그냥 혹시 모르니까 들고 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써져요. 그리고 저는요 되게 신기해요. 그 무슨 막 쌍시옷 쓸 때 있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 막 있겠다 할 때 이런 식으로 써요. 이게 그냥 너무 이쁘더라고요. 일단 한번 지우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이 정도? 좀 힘들어서 일단 이렇게 해서 마칠 건데, 일단 부츠 발색샷, 발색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일단 조금 이렇게 안에가 이런데 안에는 밤 색깔, 고동 색깔, 밤 색깔 나는 거 일단 먼저 자를 맨 가위다가 집어넣고, 그리고 좀 두꺼운 것들 있잖아요. 두꺼운 것들을 여기다가 좀 이렇게 놓는 편이에요. 일단 펜들을 좀 밑에다가 저는 깔아놔요. 깔아놓고 이거 샤프나 그런 것들을 위에다가 놓고 샤프심을 또 옆에다가 자 위에다가 껴놓고 지우개는 샤프심 밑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정리가 잘 돼요. 짠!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